안녕하세요. 유작가TV의 유승현입니다. 그동안 전시나 어떤 문화예술 행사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축소되지만 비대면 시대에 그 문화예술이 힘을 잃는 것보다 지금 처한 환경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으로 시민들과 만나고 공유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제가 다녀온 곳은 하남시 춘궁동에 위치한 이성산성에서 벌어지는 아주 즐거운 일들을 경험하고 왔는데요. 바로 그 시민문화축제에 전시된 작품들을 보러 갔다 왔습니다. 이성산성은 언제 축성되었는지는 잘 모르지만 출토된 유물과 어떤 축성 기법들을 보면서 아, 이것이 신라시대 6세기 중반 정도에 축성되었다라는 것을 추정할 수 있고요. 성벽과 저수지, 진출터 등에 여러 차례 고쳐서 지은 흔적들이 있다고 하고요. 성곽을 축성하는 방법의 변화를 보면서 이 시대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출토 유물에도 제작 시기가 나타난다고 하는데요. 그 당시 생활과 어떤 그 시민들의 풍습을 이해하는 데 아주 좋은 자료가 되는 곳입니다. 이 역사적인 곳에 하남미술협회 회원들을 중심으로 시민들과 함께 나누고 공유하는 전시가 열렸는데요. 오늘 하남문화예술협회 회원 몇 분과 동행하면서 소풍을 다녀왔습니다.
외부 선생님들 작품도 너무 많이 훌륭하고 124명이 참여해서 했고요.
네. 몇 년이나 된 거예요? 이 전시가?
19회.
향토미술전으로
두 번째.
그렇게 봐야 되구나.
제가 하면서부터 이성산성에서 하기
음.
선생님, 향토미술전이 2005년부터였던 것 같아요.
시작했고요. 이게 19회예요, 19회. 요번에가.
19년이 된 거예요? 와.
19회예요.
근데 정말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이 지금 비대면 시대에 어떻게 보면 오히려 준비된 전시 같아요.
맞아요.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네.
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접근성이 얼마만큼 쉽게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노출될 수 있어야 또 좋은 것 같아요.
음.
꼭 전시장에 들어가야만이 작품이 있고가 아니라 자연과 이렇게 호흡하면서 우리 그림에 가장 소스를 주는 이 자연 속에서 전시, 더더군다나 오늘 비가 내리니까 더 좋죠?
음. 그러게요. 운치 있네요.
네, 선생님들하고 또 이렇게 같이 하니까 몇 배로 몇 배로 더 증폭되는 해가 있네요.
어. <laughs> 아, 네. 어, 음,
올해는 조금 더 이렇게 비대면으로 하기 위해서 간격을 좀 넓혔어요.
음, 음,
그래서 이 꼭대기까지 이렇게 전시하냐고 설치하시는 선생님들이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
음, 음.
저 끝까지.
아, 여기를 간격이 넓네요.
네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비대면 할 수 있도록 쭉쭉 또 선생님들 체력도 보강하시고
네. 아, 좋네요. 운동도 하고.
그렇게.
공기 좋은 데서.
맞아요.
완전 입체적인 전시예요.
맞아요.
귀도 막 물소리 나고.
대지미술에 우리의 작품들이 살짝 끼어 들어간 듯한.
아, 그러니까.
네네, 물소리도 들리고 빗소리도 들리고 그렇게 포괄적인.
너무 좋아요.
그러니까 이 자체를 큰 작품이라고 생각하면
그냥 여기가 작품이죠. 맞아요. 꽝이 아니에요, 저거? 아닌가? 비둘기?
비둘기. <laughs>
<laughs> 비둘기랑 꽝도 모르고. 물소리가 들리고 빗소리가 아름답게 느껴지고 그 자연의 소리가 정말 하모니로 들렸던 날입니다. 화려한 조명 밑에서 걸려있는 작품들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어려운 시대에 더욱더 시민들과 함께하고 또 그 전시를 함께 준비하고 또 나눔으로써 어떻게 보면 지역 사회에 이 문화예술인들이 기여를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. 이런 어려운 비대면 시대에 이런 장소를 벗어난 전시가 조금 더 많이 벌어지고 열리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또 역사적인 흔적이 가득한 곳에서 또 시민들이 편하게 올라가고 내려가는 그런 성곽을 중심으로 전시가 열린다는 것은 어찌 보면 또 하나의 역사를 만들고 이 역사를 우리 후손들한테 나눠주는데 이바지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